아니야. 충분해. Two, four, three, four. Two, four, three, four.
됐.
맞는다, 맞는다.
충분해.
아니, 뭐 이렇게 짧게 맞아?
야, nice ball, nice ball.
나 정말 웃기네. 이게 뭐야, 쫑담화야?
야, 잘 쳤는데 일, 일자 좋네.
어, 뭐, 좀 전에 치면 그냥.
쫑담화?
이거는 뱅크를 찍어야죠, 뱅크.
응? 아니, 이건 무조건 쫑담화지.
응? 너무 일자인데?
아니,
이 정도 치면 되는데.
응? 돼요, 이게?
그만 되는데.
어, 되는구나.
그치. 무조건 쫑담화지.
아,
그 뒤에다 대지.
아, 뱅크를, 뱅크 쳐야지, 좀.
그래. 그래, 나, 나는 사실 뭐 별로 못, 못 치잖아.
아, 뒷땅은 더블이구나.
아이, 나 못 치잖아.
에이.
저런 거 다. 음. 아, 난 딱 이등만 하는 것밖에 없거든.
뭐, 이 등이면 여기 뭐 일 등이야. 진게 없어.
어, 그래?
음.
난 내 실력으로는, 나는 내 실력으로는
여기서 네 명에서 이 등이 최고로 좋은 거야. 견제도 안 당하고, 재미도 있고.
이야, 다섯 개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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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오,
다섯 개.
야, 끝났다, 이거.
끝났네.
야, 게임 끝.
끝났어.
야, 독수리 일 등.
다섯 개.
이거 뭐야. 이거 한 열 개 더 칠 거 아니야.
두 개. 여섯 개. 일곱 개.
이제 시작이에요.
음, 여덟 개.
어.
야, 그러면서 디펜스. 여덟 개 치고 디펜스 나도 여덟 개 치고.
자, 일단 두 개를 더 치시면 열 개 치시면 텐클럽에 들어갑니다. 텐클럽. 네?
그래?
어, 텐클럽 있어?
텐클럽이 있지.
어.
열 개 이상 치면. 네? 오케이. 하나 남았어, 이거. 텐클럽, 이거 들어간 거랑 마찬가지야.
음. 그 텐클럽이 누구 누구야?
그럼 나하고, 후하고.
아, 그래?
어, 당나귀하고.
아, 드디어.
아, 약하다.
어, 텐클럽 들어왔습니다.
드디어 탱크.
응, 탱크는 탱크인데.
이렇게 축하합니다. 아,
어, 그럼 뭐 있어?
명예가 있지, 명예.
아, 명예.
명예. 명예의 전당에 나중에 묘비에 새겨져.
아, 명예전에. 아, 아.
텐클럽 멤버, 독수리 장군, 이런 식으로. 비석에 세워준 거야. 텐클럽.
아, 그래?
그 진작 얘기하지.
아이고.
아이씨.
아까비, 아까비. 일레븐 클럽에 못 들어왔네.
하나만 들었네.